아, 그 나무에 박아야 되는 거지?
네, 나무 상에다 박아야 돼서. 여긴 비어. 한 요쯤인 것 같아. 잠깐만 기다려봐.
아니면은 그거.
어, 여기 나무 있다. 여기 있다. 여긴데? 어, 이렇게 있다. 요렇게 있어. 어, 오케이, 오케이. 어, 맞아. 여기는. 여기다가 일단 하나를 박아봅시다. 여기다가 요렇게 있거든. 지금 요렇게 박아야 돼, 그럼. 이렇게. 일단 고정. 여기서 한번 살짝 찔러주고. 그리고 최대한 이쪽에다가 어, 여기도 아무리 해봤자 잠깐만. 오케이. 너트 주세요. 를 돌리기가 거시기해요. 고정. 튼튼. 너 이거 단선 존나 끼기 힘든 거 암? 난 왜 스트립 안 주냐 근데?
신음소리를 내죠? 아, 이거 끼는 거?
이게 선이 잘 안 휘어. 주방등 켜보시고.
가자!
아, 그거구나. 오케이.
오.
아, 아름다워. <laughs> 결코 대충 하는 거 아닙니다.
당근마켓에 팔아.
무료 나눔 해야 될걸?
어.
무료 나눔?
Yes.
됐어!
켜보세요.
아, 해.
어, 하나 더.
아따, 깔끔하네.
어.
이거.
어.
켜줘. 됐어.